달걀 얌, 안녕하세요. 달걀 얌얌, 아니 계란, 얌얌 계란입니다. 오늘은 왜 바닥에서 하냐면 이런 망할 놈의 언니가 오랜만에 원다 쉬고 앨범을 다 꺼내놓고 가서는 안 치웠어요. 그래서 여기 밑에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번 주에 용돈이 다 떨어져서 아이폰을 못 사가지고요. 액괴를 만들려 하는데 근데 준비물은 따뜻한 물, 통, 통 하나 더 있어요. 아씨, 통 하고 물, 따뜻한 물이에요. 쏘다, 담을 통, 완성되면 담을 거예요. 액괴, 저는 제가 만든 걸 사용했어요. 7,000원, 7,000원. 그리고 물풀, 섞을 것. 그리고 그러면 이제 만들어 보도록 시작할게요. 아씨, 개 힘들겠다. 제가 지금 충전하고 있어서, 이런 씨, 충전하고 있어서 이거를 못합니다. 진짜. 아, 짜증나. 아, 오랫동안 안 갖고 놀았더니 지금 이게 물 생기고 냄새 오지네. 아, 맞다. 이거 하기 전에 그거 넣어줘야 되는데. 잠깐만요. 어디 갔어요, 또? 여기 있다. 저는 마블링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색깔 형광펜을 준비했어요. 저는 연두 형광이 좋습니다. 뭔가 귀여워 보여요. 연두 형광을 이렇게 따뜻한 물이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 오. 자, 이렇게 하면 빨리 녹습니다. 이렇게 빨리 녹아요. 여러분, 녹이시느라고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치덕치덕 해주면 빨리 녹아요. 아씨, 고정해주는 거 안 갖고 와가지고. 제가 왜 손으로 하고 있냐면요, 친구 집에다가 고정하는 거 놓고 왔어요. 친구가 한다 해서 빌려주라 해서 놓고 왔어요.
그러면 이 액괴를 빼야겠다. 또 이게 되게 좋은 액괴예요. 풍선 안 돼도 되게 좋은 액괴였어요. 근데 지금 물이 많이 생겨갖고 지금 또 섞을게요. 에이씨. 음악 좀 틀고 오죠.